자, 서울에서 대진교, 대진여객 버스 기사분들입니다. 뭐, 저 거제도 사니까 버스는 잘 모르는데, 오늘 뭐 처음 하신 분도 계시고, 한 두 분 하신 분도 계시고, 어쨌거나 초보, 초보분들입니다. 아홉 분. 지금 첫 입질 받았습니다. 예. 바짝 세우고, 내리면서 쑥 감아보고, 예, 예. 부실입니다. 예, 첫수 부실입니다. 아, 뭐, 오늘 초보분들, 이게 입질이 들어오는데, 많이 힘듭니다. 저 집은 터잡고. 자, 요쪽 사장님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요. 푸시고, 푸시고, 다시 잠그시고. 대진여객 소속 사장님, 이름이 저하고 똑같습니다. 상거이.
상거이.
예. 정선장은 정상건이고, 이쪽 사장님은 박상근.
박상근이고.
예, 박상근 씨고. 예, 상건이가 고기 많이 잡아야 됩니다. 예. 저 참돔입니다. 참돔. 저기, 저 수상 스키 타고 옵니다.
아, 쫙 올라온다.
예. 예. 내 손에, 내 손에, 내 손에. 예, 참돔. 예, 상사리만 오늘 뭐 몇 마리 올라옵니다. 자, 스리트 들어왔는데 다 터잡고, 이쪽 사장님 터주고, 이쪽 저 뒤에도 터주고, 터잡고, 터잡고, 배 밑으로 쳐박아본다. 예, 스리트 들어와갖고 다 터잡고, 또 한 마리 남았습니다. 선수 한번 터잡고, 선미에 또 터잡고. 예, 이쪽 사장님, 저, 박 사장님, 저하고 이름이 똑같습니다. 박상근 사장님. 요거 가다랑어입니다. 조금만 더 감아주시고, 사장님. 다 칠 호에서 십 호로 다 바꿔줬습니다. 예, 선미 또 왔습니다. 이 가다랑 때가 붙어갖고, 낚시, 낚시 손맛은 많이 봅니다. 지금 현재. 가다랑 아니다, 이거. 와, 가다랑 맞네. <laughs> 예, 한 마리 왔습니다.
다른 거 아니야?
일단 감아보이소, 감아보이소. 내리면서 감고, 올리면서 바짝 들어보고. 예. 이건 부실입니다. 쑥 감아보고, 예. 어, 그만 감으시고.
나보다 저가지 집에 가서 난 지금부터 근데.
자, 공기 한 번 더 먹이시고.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요 사장님은 이 정선장 이름이 똑같아갖고 오늘 제일 많이 잡습니다. 박상근 사장님. 꼭 내 이름 부르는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 예, 수도 그만 가면 갈돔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갈돔입니다. 갈돔. 요거는 감성, 감성돔 맛이 납니다.
잡았네요.
이거는 아주 귀한 고기인데 맛이 있습니다. 예. 갈돔입니다. 갈돔. 네, 빅토리 오늘 조황 올립니다. 오늘은 저 대진여객 소속의 운전자분 아홉 분을 모시고 간신히 체면 유지하고 왔습니다. 간신히 해거리 요 정도 잡고 왔습니다. 많이도 터주고 오늘 저, 저 가부, 가다랑어가 붙어가지고 채비 손실도 많았습니다. 가다랑어는 다 버렸습니다. 자, 손맛은 다들 보셨습니다. 체면 유지. 자, 내일은 출항해가지고 늦게까지 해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